남을 위해서, 내 형제를 위해서, 내 부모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그 마음 쓰는 게 굉장히 넓어요. 이 계축생분들이. 내 안에 나도 이제 좀 계축생분들 본인들도 좀 위로를 받으셔야지. 위로받고 인정받고 그렇게 해서 갈 수 있는 한 해가 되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가셨으면 좋겠어. 안녕하세요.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 여러분 정월달 잘 보내셨어요?
잘 보냈을 겁니다, 선생님.
네.
<laughs>
<laughs> 갑진년 시작이 돼갖고 지금 막 변화들은 일어나는데 지금 정월달 시작했는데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막 이렇게 좀 당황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왜냐면 기운 자체가 워낙에 세게 들어와서 띠별로 뭐 사람 말할 거 없이 다 조심해서 가셔야 돼. 모든 분들이 좀 평상시보다 좀 조심해서 가셔야 돼.
이번 시간 주제는 2024년 상반기 73년생, 근데 이제 52세가 되시는 계축생 소띠분들의 상반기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네네. 73년생. 계축생들 내가 제일 마음도 가고 제일 좋아도 하지만 마음이 쓰이고 이러는 계축생분들이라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맞아요.
근데 다행히 오늘 갑진년에는 요번에 해는 그동안에 겪었던 계축생분들이 어떤 마음 고생이나 또 심적으로 어떤 고통이나 금전적인 부분이나 또 가족으로 인해서 그야말로 혼자서 그야말로 혼자 가슴을 치고 울었던 어떤 그 밤들이 이제는 <laughs> 갑진년 들어와서 그래도 조금은 희망의 불씨가 보인다?
음, 네.
이렇게 나와요. 너무 좋아요. 저는 그래서.
음, 네.
저는 계축생은 아닌데 왜냐면 주변에서 너무 많이 받고 계축생분들이 힘들어하는 부분, 또 이분들이 굉장히 곧단 말이죠. 곧다는 게 강직하다는 게 아니고 남을 위해서, 내 형제를 위해서, 내 부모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그 마음 쓰는 게 굉장히 넓어요. 이 계축생분들이.
네.
그렇다고 또 티도 안 내. 나 이러니까 너 나한테 줘 이런 분들도 아니란 말이죠. 근데 타고나기를 기운 자체가 계축생분들이 조상이든 신이든 많이 끼고 있어서 그 어려운 부분, 우리 정상적인 평범한 사람들이 생각하기 어려운 어떤 그런 부분들까지도 많이 겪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마음이 많이 쓰였고 그 저희들이 일을 하거나 기도를 하거나 이랬던 분들이 계축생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아 참 이분들은 잘 됐으면 좋겠다. 오죽했으면 계축생분들을 위해서, 계축생분들만을 위해서 어떤 기도 자리를 마련을 해볼까? 뭐 이런 생각까지도 했어요, 제가.
어,
워낙에 금전도 힘들고 뭐 개중에는 뭐 열에 한 명은 괜찮은 사람 있겠죠.
네.
그거는 이제 뭐냐면 내가 같이 사는 신랑이든 부인이든 어떤 그분들의 어떤 공덕, 위에 선대에서 내려오는 공덕으로 같이 어떤 그 공덕으로 이렇게 굴러가는 사람들은 그나마 괜찮아요.
음,
근데 계축생분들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많이 힘들었던 분들이 많단 말이죠.
네.
그래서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저. 계축생분들을 위해서 하루 그냥 정말 정말 그냥 교통비만 해갖고 어디 바다든 뭐 이렇게 가갖고 기도를 좀 해줄까 뭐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 근데 뭐 왜냐면 행사라면 다 돈이니까 돈 있으면 다 하죠.
그쵸.
그리고 돈이 있으면 그렇게 힘들지 않아. 금전이 없으니까 더 힘든 거거든.
네.
여러 가지 일들이. 그래서 이분들 위해서 바다를 어디를 가서 좀 기도를 좀 할까, 아니면 그냥 왔다 가는 것만으로도 이분들이 좀 마음의 어떤 위안이 되는 어떤 행사를 해볼까 뭐 이런 생각까지도 했어요. 근데 계축생 여러분들 갑진년 들어오면서 이제 상반기 시작되고 정월달이고 이제 2월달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괜히 우리 눈물 날라 그러네. 계축생분들 그래도 갑진년에는 그래도 희망을 갖고 시작할 수 있고, 이제 뭔가 조금씩 이제 운기가 열리기 시작을 하고, 그동안에 힘들었던 부분이 좀 상처가 치유가 된다가 이렇게 나와요. 내가 남한테 했던 게 뭐 바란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내가 너무 힘들었고, 그래도 내가 누굴 줬으면 나도 10개 중에 한 3개는 받아야지 내가 그래도 힘이 나서 자꾸 하는데 그것마저도 없었단 말이죠, 계축생분들이. 그러니까는 이제 갑진년 들어와서 정월달이고 이제 이렇게 상반기 시작이 되면서 그래도 나쁘지 않고 시작할 수 있고, 내가 용기 내서 갈 수 있고 이런 해가 됐으니까 제가 여기서 열심히 정말 응원의 박수 보내드릴 테니까 계축생분들 갑진년 한 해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 평상시에는 잘 지냈던 형제들이나 부모들도 갑자기 막 싫어지고, 왜 나만, 왜 내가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어떤 생각들이 불쑥불쑥 올라올 거예요. 근데 이때까지는 그런 생각이 있어도 그냥 나 혼자 울고 말았단 말이죠. 계축생분들이 나 혼자 울고 가슴을 치고 울고. 근데 지금은 이제 왜 나만 이래 이러면서, 그러면 상대가 조금 한 10%라도 알아주고 그래 고마워 고마워 라고 말을 들을 수 있는 해가 지금 갑진년이에요. 이제부터는 조금씩 시작이 되니까 힘내시고 용기 내시고, 그래요. 계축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사람이 살면서 금전이 제일 최고라고 생각을 하지만, 금전이 있어야 생활을 하게 되겠지만 이분들은 마음 편안하고 가정이 편안한 게 최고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 안에서 끌어오른 어떤 조상의 어떤 기운들, 신의 기운들 뭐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는데, 가정이 좀 마음이 이렇게 화합이 되고 식구들끼리 그래도 인정을 좀 받고, 나 이제 너무 힘들었으니까 그래도 고생했다 이런 말 한마디로 그야말로 그동안에 얽혀있던 아니면 응어리졌던 그런 걸 이렇게 풀려나가면 그 안에서 이제 건강도 조금 되찾을 거고 금전도 좀 풀릴 거고, 그러면서 올해 시작하시면 계축생분들 괜찮아요. <laughs> 내 안에 나도 이제 좀 계축생분들 본인들도 좀 위로를 받으셔야지. 위로받고 인정받고 그렇게 해서 갈 수 있는 한 해가 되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언젠가 한 번은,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계축생의 날, 계축생의 날 <laughs> 그런 날 하나 만들어서 한 번은 행사를 하고 싶어요. 이렇게 유튜브로 전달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이렇게 모여서 같이 그야말로 하늘을 바라보든 달림을 바라보든 바다를 바라보든 어떤 뭐 큰 바위를 바라보든 그 안에서 간절하게 바라는 그 어떤 시간을 한번 마련을 할까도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힘내시고 포기하지 마세요. 절대 계축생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계축생분들한테 조상들이 많이 와 있다는 거는 뭐냐면 조상의 어떤 기운이 있어서 내가 힘들었겠지만 조상의 원력, 조상의 어떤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띠들이에요. 그러니까 용기 잃지 않으시면 끝까지 버티시면 언젠가는 조상의 덕을 볼 수 있는 분들이 계축생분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응원을 해드리는 거예요. 힘내시고 갑진년 한 해 대박 나시고 모든 일이 다 원하는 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네.